이천이십 년 공이월 공이일입니다. 아시죠? 네. 옳게 하나 거꾸로 하나 똑같은 이런 날이 천년 만에 한 번 온대요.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상스러운 날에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막연하게 기대하는 것은 아마 어쩌면 우리 삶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런 일이라도 생기면 좋겠다는 마음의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찌 그리 뭐 숫자 노름이나 혹은 또 우연을 바라서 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 한편 생각하면 그들이 불쌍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초청이 얼마나 귀한 것이며 얼마나 확실한 것이며 얼마나 체험적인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먼저 그것을 누리고 많은 분들에게 좀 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뭉클뭉클 솟아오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두 번 예수님이 초청하셨어요. 첫 번째로는 오라, come to me, you who are heavy laden, weary and heavy laden. 너희들 다 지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헉헉거리는 인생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왜 이렇게 인생이 힘들고 어렵고 무거운 짐을 지었습니까? 네, 당연히 죄 때문에 그렇죠. 오늘 우리 장로님 또 우리 전도사님 무슨 뭐 짜고 치는 것 같이 그 내용이 똑같은 것 같아서 제가 또 놀랍니다. 예, 짜고 친다는 말은 좋은 표현은 아니어도 신령하게, 신령하게 내용이 똑같아요. 우리 장로님 참 어떻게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우리 형편을 낱낱이 잘도 대신해서 기도해 주신다. 사실 그래요. 우리 인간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뭐 세상에 잘 나간다는 사람, 훌륭한 사람, 똑똑한 사람, 성공한 사람 다 물어보세요. 근심 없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것이 우리 인간의 현상입니다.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그래 생각을 해보고 묵상을 해봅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 죄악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지금쯤 우리가 어디에서 살아요? 에덴 동산에서 살아요. 에덴 동산이 얼마나 멋진 곳입니까? 여러분들 성경 보시죠? 뭐 하나 부족한 게 없어요. 즐겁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특별히 하나님과 하나 돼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 위대한 천지를 창조하시고 여러분들이나 저는 시간이 갈수록 이 세상이 얼마나 얼마나 기가 막히게 완벽하게 창조되었는가. 특별히 이 계절의 바뀜을 통해서 내일 모레가 이제 입춘입니다만은 여러분들 겨울 지내시느라고 감기로 고생하시면서 어려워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봄이 와요, 봄이. 예. 어쩌면 그렇게 정확한지 몰라요. 인간이 하도 그렇게 공해를 일으키고 너무너무너무 이 지구를 힘들게 해서 지구가 그냥 덜컹덜컹해서 어, 까탈을 부리고 어, 어떤 분은 자연을 함부로 대하면 자연이 우리를 그저 복수한다 그런 말씀까지 하시던데 다 의미가 있는 이야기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가운데에도 아직도 정확하게 계절을 이끌어 가시는 거 보면 감탄이 나오고 감격스러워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았더라고 하면 얼마나 좋았습니까? 그런데 아담을 그리고 하와를 유혹해서 넘어뜨리게 한 사탄 때문에 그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무시무시한 저주와 멸망이 다가오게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불행한 거예요. 더구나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더 말할 필요가 없어요. 다만 그들이 disguise하고 그 camouflage 할 뿐이지 camouflage하고 안 그런 척 할 뿐이지 얼마나 무서운 그 고통과 어려움과 좌절과 절망이 그들의 것인지 몰라요. 권력 잡아봐요. 언제 뺏길지 몰라 두렵습니다. 인기 올라가 봐요. 언제 떨어질지 몰라 우리보다 더 불안합니다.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졌습니다. 죄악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 만나서 우리 다 구원받고 죄악 문제, 죄악 문제 해결했는데 제가 오늘도 삼손의 설교를 우리 전사님을 통해서 들으면서 마음에 좀 분노 같은 게 느껴졌어요. 유혹이 강한 것이고 어쩔 수 없이 빠질 수 있겠지만은 아니 그거 하나 못 이겨가지고 그렇게까지 비참해졌는가. 막 속이 상해요. 왜 속상해요? 우리도 그럴 수 있으니까 <laughs> 속상한 거죠. 예, 그 유혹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 그 위대한 삼손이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위대하게 쓰셨는데 왜 그 한가 그 여자? 뭐 쉬운 건 아니지만 참 유혹이 그렇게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 하나 되어 있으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초청의 핵심이에요. 다 무겁고 힘드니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해줄게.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우리 예수님이 약속하셨는데 지켜지지 않은 게 뭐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온 몸을 바쳐서 당신이 십자가를 지실 것을 각오하고 하신 말씀이에요. 그냥 그냥 무턱대고 아무렇게나 그저 vain repetition 하신 거 아니에요. 허무하게 아무 책임 없이 하신 말씀 아니잖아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때 당시 여러분들 우리가 사는 삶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에서도 그렇지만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예. 한국에서 있는 사람들은 우리 교포들은 교, 이 한국 어, 조국에 있는 에, 조국분들은 조국분대로 또 우리 교포들은 교포들대로 다 어려움이 있어요. 삶의 현장이. 우리 늦게 왔지만 미국 사람들하고 지고 싶잖아요. 그래서 좀 무리 돼가지고 집도 사고 이 차도 사고 멋지게 사는데 <laughs> 이게 무거운 짐이잖아요. 이거 모기지는 모가지래요. <laughs> 모기지. 모가지, 모가지. 언제 이거 끌려갈지 모르니까 잘못 갚으면은 예, 그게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우선 돈 잘 빌려주고 집 사게 해주고 거기서 우선 살게 해주니까 좋긴 좋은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정말 당시나 지금이나 정치적으로 이런 좋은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마음대로 주권을 행사해서 정말 바른 것을 선택하고 티비 토론을 통해서 이제 내일 뭐 슈퍼 어, 내일 모레 슈퍼 화요일이라고 그래가지고서 이제 뭐 드디어 민주당이 시작을 하고 공화당이 시작을 하고 이제 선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만은 다 내가 여러분들 잘 섬기겠습니다. 그래도 반드시 그렇게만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정치적으로 불안해요. 세계를 다 섬기고 또 세계를 지도해야 되니까 언제 어디서 뭐가 터질지 몰라요. 이란에서 핵무기가 나올지 북한에서 핵무기가 터져서 이 본토로 올지 몰라요. 더구나 자연재해도 보통이 아닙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정말 심각한 거예요. 우리가 끊임없는 욕심만 앞세우고 우리가 정말로 이렇게 하나님의 청지기로 사랑스러운 청지기로 자연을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진짜 사랑스럽게 대하면 왜 그렇게 되겠습니까? 근데 우리 인간은 이 끊임없는 욕심, 사단의 유혹받아서 더구나 끝까지 그저 내 욕심 채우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있어요. 그게 자꾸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치적으로 로마의 속국이었습니다. 참 비참했습니다, 여러분. 경제적으로 다 빼앗겼습니다. 착취당했습니다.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정말 멸시천대 당했습니다. 더구나 종교적으로까지. 종교적으로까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율법을 아, 자기들은 뭐 도와준다고 했을지 모르지만요. 예수님 보실 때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지 말라고 하는 거 삼백육십오 개입니다. 하라고 하는 거 이백사십팔 개입니다. 합해서 육백십삼 개입니다. 얼마나 번수하게 많이 많이 해가지고서 형식적으로 그냥 사람을 얽매이게 해놨는지 몰라요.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그것을 충고하고 그러지 말라고 그러다가 안 들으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화 있을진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세상 온통 다니다가 한 사람 구하면 너희보다 더 배나 지옥 자식으로 만든다. 오죽 답답하면 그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지도 밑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누구든지 정말 피곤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졌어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게 오라 그러셨어요. 누구든지 오면 됩니다. 오셨으니 잘하셨습니다. 중요한 건 아직 못 온 사람들에게 눈을 돌려야 돼요. 얼마나 됐는지 시간을 제가 확실히 말, 말씀하기 어렵지만은 한국에서도 앙케이트를 조사했어요. 여러분들 불안하십니까? 네, 불안합니다. 불안합니다 하는 숫자가요, 에, 얼마나 나왔냐면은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이십 퍼센트가. 제가 좀 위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당신은 불안을 느끼, 느낍니까? 느낍니다. 칠십삼 퍼센트. 그리고 조금 느낍니다. 이십 퍼센트. 그래서 구십삼 퍼센트가 불안을 느낀대. 근데 더 안, 안타까운 것은 한 해가 지나면 더 불안해질 것 같습니다가 팔십 퍼센트예요. 물어봤어요. 왜 불안합니까? 예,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렇죠. 예, 북핵 문제로 인해서 전쟁이 발발될지 불안합니다. 경제 침체가 돼서 내가 먹고 살기 어려울지 불안합니다. 잦은 구조조정으로 내가 언제 직장을 빼앗길지 몰라 불안합니다. 그리고 건강에 대해서 참 불안합니다. 따지고 보면 우리랑 비슷하잖아요. 그러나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 불안의 요인으로 꼽은 것이 마음 아프게도 교통사고예요. 어쩌면 한국에서 태어나지 않았으면 안 죽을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급하니까 막 가서 꽝 부리죠. 많이 죽어요. 그렇게 우리는 무거운 짐을 졌습니다. 그리고 참 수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라 하셔서 믿고 순종하고 가면 예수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게 몰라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삼손이 자기의 최극단적인 그 창피함과 고통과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그 음성을 듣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그가 놀랍게도 마지막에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한 번만 나에게 더 기회를 주시어서 내 눈을 뽑힌 받은 원수를 갚게 해주십시오. 그 원수는 자기 원수도 되지만 하나님 원수잖아요. 그래서 큰 기둥을 안고서는 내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고 꽉 휘니까는요, 거기 있던 사람이 삼천 명이나 죽었어요. 저는 이 설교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마음에 느꼈어요. 하나님은 참 자비하신 분이시다. 그렇게 못되게 굴고 함부로 처신하고 그 나약한 여자에게 넘어가가지고 내가 너를 어떻게 보내주겠다고 약속했고, 내가 너를 어떻게 기름 받게 했고, 내가 너를 들어서 어떻게 썼는데 나에게 그렇게 배반하고 그럴 수 있느냐. 사람 같으면 쳐다보지도 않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자비하셔서 또 쳐다보시고, 그래 회개하니? 그래 진짜 잘못했어. 정말 네가 나에게 진실의 고백을 하느냐? 내가 네 중심을 받고 네 기도를 응답해 주겠다. 이게 하나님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는 놀랍게도 히브리서 기자의 입을 통해서 의인 삼손에게 삼손이라는 렛대로가 탁 붙게 믿음의 장에 이름이 탁 들어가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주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다 나오셨으니 감사합니다. 넘어져도 또 일어나서 나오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숨었던 것이 아니라 나와서 잘못했다고 고백하고 회개하고 새롭게 했었어야 됐듯이 주님 앞에 늘 나와서 회개하고 주님의 초청을 받고 새로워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더 중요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씀이냐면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가 내게 와서 내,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이는 내 멍에는 가볍고 내 짐은 쉽기 때문에 그렇다. 이게 참 어려운 말이에요, 사실은. 어려운 말이에요. 아니 뭐 멍에를 지라고 그래놓고 또 그건 뭐 쉽고 가볍고 뭐 뭐 그 그 뭐 짐은 뭐 가볍고 그런 말이 어디 있느냐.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성경에 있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좀 설명이 필요하죠, 그죠? 네, 설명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십니다. 그것을 쉽게 표현하면 누구든지 접근할 수 있는 분이셔요. 누구든지 사랑받을 수 있는 분이셔요. 사랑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고. 그래서 그분을 보기만 하면 다 마음이 끌리는 분이에요. 쉽게 표현합시다, 우리. 온유하고 겸손한 거 모르시는 분 어디 계세요? 다 아시잖아요. 온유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는 것처럼 정말 야생마가 명마가 되는 것 같이 자기의 모든 성질을 죽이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하는 게 진정한 온유의 뜻이잖아요. 겸손, 나보다 다 다른 사람들이 낫다고 믿는 게 겸손이에요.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긴다는 거 어떻게 하면 그렇게 돼요? 저번이 내 입장에 있었고 내가 받은 은사를 받았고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환경과 축복을 받았으면 나보다 더 영적인 것이 되었을, 영적인 분이 되었을 거야. 나보다 더 훌륭한 영적인 사람이 되었을 거야. 하나님이 더 찾는 사람이 됐을 거야. 이렇게 믿는 게 겸손이에요. 그럼 겸손하지 않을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예수님이 그 대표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온유와 겸손, 다시 말씀드리지만 종교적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얼마나 딱딱하고 어깨에 힘주고 무시했기 때문에 그냥 가까이 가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예수님 나타나셔서 가장 낮은 자리 내려오시고 가장 가난하게 살아서 우선 가난한 사람들이 참 호감을 가지게 하고 자기들하고 똑같이 사니까 서민들의 친구가 되고 무엇이든지 가져가면 다 안아주고 용서해주고 해결해주고 병을 낫게 해주시니까 그냥 사람들이 좋아서 어쩔 줄을 몰랐죠. 무슨 이야기예요? 여러분과 저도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참 재미있는 사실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 매란 말이 무슨 말이죠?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무슨 말이냐면 멍에를 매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가벼운 건 다음에 설명될 일이고 체험될 일이고 우선 매야 돼요. 짐을 매려고 하지 않는 사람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 내게 배우라. 배우라고 그래서 배우는 게 뭐예요? 제자훈련이에요. 제자훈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 좋은 교회에서 정말 사랑을 받고 열심히 전도하고 구원받고 어느 모양으로든지 제자훈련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자꾸 제공하는 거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배워야 돼요. 예수님처럼 돼야 돼요. 이 제자훈련을 받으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매일 나를 쫓아와야 된다. 그게 제자훈련이에요. 이 멍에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예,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시옷자가 조금 이렇게 들려 올린 것 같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다가 이 짐승을 둘씩 이렇게 묶어가지고 밭을 갈고 일하게 했습니다. 재밌는 사실은요, 내 멍에를 매라. 그러면 너희들이 쉬, 쉬, 쉼을 얻을 것이다. 이 말을 참 귀한 분들이 잘 해석했어요. 예. 그게 왜 원리가 그런가? 흑기라고 하는 유명한 주석가, 일본의 유명한 주석가, 그분은 예수님과 함께 지니까 쉴 수밖에 없다.
또 마이어라고 하는 분은 아마 에프비 마이어를 말하는 것 같아요. 영국의 성경학자. 사랑으로 지기 때문에 쉬운 거다. 근데 어거스틴이 제일 마음에 드는 말씀을 했어요. 어거스틴이 뭐라고 말씀했냐면은요. 들숨은 원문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예. 이 짐을 지는 자에게는 무거운 짐이 아니라 나를 수 있는 날개가 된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이 그렇게 설명을 하죠. 날개라고 하는 것은 그 세 개 짐은 짐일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그 몸이 천국을 날아가지 않느냐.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멍에다. 제자 훈련 받는 거 쉬운 건 아니에요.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고 부인할 것을 부인하고 절제할 것을 절제, 절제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를 처복종시켜서 때에 따라서는 내가 내 하고 싶은 것도 줄이고 먹고 싶은 것도 어떤 때는 먹지 아니하고 그런 경우에 별로 있겠습니까만은 때에 따라서는 그럴 수 있죠. 내 먹고 싶은 대로 마음껏 먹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영광을 생각하니까 내 몸이 성령님의 전인 걸 생각하니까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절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최고의 아름다운 몸으로 건강한 자세로 음식이라는 게 우리 건강과 직결되어 있잖아요. 잘 관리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한 거죠. 마음대로 할 수만은 없는 거죠. 특별히 뭐 여러분들이나 저나 아직도 성질이 남아가지고 다 참다면서도 불쑥 화를 내고 막 함부로 이야기를 해요. 항상 후회해요. 왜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시니까. 그래, 그것이 바로 예수님과 함께 짐을 지는, 십자가 지는 거예요. 그런데 어, 어, 어떤 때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진짜 이렇게 막 함부로 말하고 막 저주스럽게 말하고 막, 막 욕을 하고 뭐 별로 그런 일이 여러분들 뭐 얼마나 저나 있겠습니까만 어떤 때는 어, 자꾸 그렇게 하려고 할 때 그 말에 네가 책임질 수 있니? 하나님이 물으신다면 내가 뭐라고 대답할 건가? 다른 사람이 너에게 그러면 너 기분 좋겠니? 두려운 일이에요. 하나님은 듣는 대로 그대로 다 성취되게 하시겠다고 그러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저 열 정탐꾼이 나와가지고서는 거기는 못 쓰게 생긴 곳이고 우리는 다 메뚜기 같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들은 그대로 일, 이루어주겠다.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동하자는 거예요.
아멘.
함부로 말하면 너희들이 말한 그대로 갚아주겠다. 갚아주셨어요. 못 들어가겠어. 우리는 가면 다 죽을 거야. 그러니까 다 광야에 죽였잖아요. 죽이신 게 아니라 죽었죠.
하나님의 명령, 우리 성자 하나님의 명령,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배우라. 나처럼 되어라. 나처럼 되어라. 나처럼 좀 온유하고 겸손하고 모든 사람이 나에게 와가지고서 위로받고 칭찬받고 감사받고 새로워지고 고침받고 용기를 내듯이 너희들도 좀 그렇게 되어라, 그런 뜻이에요. 내 짐은 가볍고 내 멍에는 쉽다. 내 멍에는 가볍고 내 짐은 쉽다. 이 말씀대로 살면 여러분들과 제가 이천이십 년을 정말 믿음으로 시작하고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고 시작한 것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읽은 그 실화 중에 제가 평생, 거의 평생 기도, 기, 이, 기억한다면 좀 과장됐을까요? 잊혀지지 아니하는 그런 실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분이요? 이 뉴욕에서 통근 열차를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늘 이렇게 열차를 타고 다녔죠. 근데 한 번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서 이 열차가 서더니 아, 이, 이 기관사가 막 빨리 막 뛰어나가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나가서 이렇게 보니까는 어떤 사람이 이 열차에 사고를 당해서 다리가 다 잘렸어요. 이 기관사가 정신이 없습니다. 막 전화해가지고 막 앰뷸런스가 왔어요. 근데 이 기관사가 그 앰뷸런스 타고 병원에 가면은 기관사가 서야 되니까 할 수 없이 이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이보시오, 내가 형편이 이러니 좀 이분 좀 모시고 병원으로 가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거절해요? 네, 그래 봅시다. 그리고 함께 딱 앰뷸런스를 타고 이제 기차는 가고 그랬죠. 또 가는데 여러분, 다리가 잘렸으니 얼마나 이게 정신이 없겠어요. 막 피는 나고 소리는 지르고 난리가 났죠. 그런데 이 양반이 한참 가다가서는 응급조치를 해서 좀, 아, 안정이 됐는지 한참 가더니 이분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혹시 기도하실 줄 아십니까? 기도를 좀 했으면 내 마음이 좀 편안해지겠는데. 아마 무엇을 직감했는지 하나님께 갈 시간이 가까이 왔다고 생각을 했는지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이 양반은 한 번도 평생에 기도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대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고, 그래요. 그럼 혹시 당신이 무슨 기도문이라도 한마디 한 문장이라도 외우고 있는 게 있습니까? 좀 그거라도 들려주시오. 얼마나 절박하면 그렇겠어요. 그래 이 사람이 더 난감, 난감해졌습니다. 그래 가만히 생각하니까 옛날 어렸을 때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기도문이 생각나는 거예요. 아, 내가 어머님께 듣던 기도문이 생각났습니다. 그 기도문은 하나님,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입니다.
그 양반이요, 그 이야기를 들으시더니 막 사고를 당해서 막 피 흘리고 난리나는 분이 그 이야기를 딱 듣더니 그 이 기도문을 자꾸 외우는 거예요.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래서 막 외우면서 한참 지나더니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네, 고맙습니다. 이제는 마음이 많이 편안해졌습니다. 내 마음이 막 쓰레기 같은 것으로 막 뒤집어져서 지저분하기 짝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그런 믿음이 듭니다. 이제 내가 편안해졌습니다. 기쁘게 하나님께 설 것 같습니다. 그러더니 그런 이야기를 하는 동안에 병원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양반이 편안해진 그 얼굴로 이렇게 내리다가 꼴깍하고 숨이 쳤어요. 아마도 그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무거운 이 부채의식, 이 짐을, 인생의 짐을 크게 지고, 그렇지 않아도 여러분들 다 우리 일반적으로 짐, 예, 짐을 진 거 아시잖아요. 거기다가 하나님을 만나뵈야 된다는 이 영적인 무거운 짐 때문에 그렇게 괴로워하더니 한마디 이 기도문 때문에 그가 편안해진 거예요. 그가 내리는데 죽었는데 보니까 얼굴이 평화롭게 죽었어요. 이 사람이 하여튼 얼떨결에 이렇게 그분 모시고 왔으니까 다 들어가게 하고 간호하는 가족 대기실에서 이렇게 밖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마음속에 만감이 교차됐겠죠. 자기도 이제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데 창밖을 꿀끄러미 쳐다보고 한참이 있었는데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입에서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똑같은 말을 고백했어요. 참 성령님의 역사는 참 놀랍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마어마한 짐을 지고 있는 순간에 하나님이 어떤 섭리를 통해서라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그런 뜻이죠. 자기가 눈을 뜨고서 다 죽어가고 고통스럽게 피를 흘리고 난리를 내던 사람이 그 기도문 한마디 때문에 내고 되내더니 편안해진 걸 자기가 봤죠. 같은 성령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면서 그도 입으로 하나님을 진심으로 의지하고 고백하게 만들어주셨어요. 그 다음 그가 자기 간증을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하나님은 나를 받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고 평화를 이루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살아계셔서 우리와 늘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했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내가 예수님을 배워가는 과정, 제자가 되어가는 과정, 뭐 쉬우면 누구나 다 하죠. 그런데 어렵지만 또 그 길을 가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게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우리를 글로 반드시 몰아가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글로 안 가면은 못 견디게 만드셔요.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빨리 훈련 받으실수록 좋아요. 빨리 나를 부인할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더 나타납니다. 내가 주님의 십자가를 빨리 따라갈수록 내 마음의 평안감과 기쁨과 형통이 넘칩니다.
아멘.
건강이 더 주어질 겁니다. 기도가 응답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이 자리에서 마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 누구든지 제일 좋아하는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 짐을 지고 나를 배우라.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기 때문이다. 너희들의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마음에 쉼이 있고 평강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해주라고 맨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이월의 시작입니다. 한 달 다 지나가 버렸네요. 아깝지요. 다시 시작하십시다. 새봄과 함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양식이 되고 명약이 되고 새롭게 인생을 출발하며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그대로 되어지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무조건 하고 쉬기만 하기 위해서 덕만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의 진지한 부탁을 따라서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처럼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저희